반갑습니다. 오늘도 수요일에 함께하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맛보기 에베소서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입니다. 에베소서 6장 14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삶을 또한 살아가야 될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들은 우리가 저번 주에 읽었던 그 본문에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신갑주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도 바울은 14절부터 이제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대한 세부 항목들을 열거하면서 우리에게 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 열거 방식에서는 대체로 이제 각각의 장신구를 착용하고 있는 상태를 나타내는 분사형과 동사들이 주동사인 서라에 연결되어 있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드리자면 이게 어려운 말일 수도 있는데 예를 들면 쉽게 예를 들면 진리 허리띠를 띠고서 의의 흉배를 입고서 그렇게 서라, 뭐 이런 방식입니다. 예. 사도 바울이 이 어떤 것들, 전신갑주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어떻게 이것들을 열거하고 있는지를 보면 첫 번째는 진리 허리띠입니다. 네, 우리가 다 알고 있죠. 그리고 의의 흉배, 평안의 복음의 신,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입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가 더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아셔야 돼요. 네.
우리가 19절, 20절에 읽었듯이 이 전신갑주를 완벽하게 다루기 위해서는 우리가 해야 할 것들이 있는데 그게 바로 기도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20절에 같이 전신갑주와 같이 기도를 열거하고 있는 것이죠. 예, 우리가 이 7가지를 오늘 살펴보면서 더 정확한 전신갑주의 뜻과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한 이제 교훈을 얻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진리허리띠입니다. 진리허리띠. 이 진리허리띠는 오늘날 우리가 생각하는 이제 정장에서 이제 남성분들의 정장에서 쓰이는 그런 벨트가 아닙니다. 예. 그렇다고 이제 군대를 가보신 분들이 말지만 그 혁대, 군복에서 쓰이는 그 혁대도 아닙니다. 로마 군인, 고대의 로마 군인들의 일반적으로 그들의 허리에 차는 것이었는데요. 이것은 이제 그 탄탄하게 허리를 받쳐주면서 아랫배를 보호해주는 장신구였습니다. 이거는 이제 고대 군인들은 힘을 되게 집중되게 이 힘을 발휘했어야 됐거든요. 예. 원체 이제 뭐 그렇지 않은 군인들도 있지만 방패병들을 보면 굉장히 무거운 중갑, 철갑들을 막 입고 나가는 것들을 우리가 드라마나 영화를 통해서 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힘을 내야 되는데 허리를 받쳐주지 못하면 힘을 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집중되게 힘을 쏟을 수가 없기 때문에 가장 필수적인 장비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오늘날에도 이런 벨트를 사용하는 이제 운동 경기가 바로 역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훈련할 때도 그렇고 역도 선수들이 이제 경기를 펼칠 때 보시면 벨트를 하는 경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이제 벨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진리의 허리띠도 같은 역할을 합니다. 허리를 받쳐주지 못하면 집중된 힘을 쏟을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을 받쳐주기 위한 역할을 진리의 허리띠가 한다라는 것이죠. 든든히 이 허리띠로 뒷받침을 받은 사람들만이 이제 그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열정과 요동치지 않는 의지가 생기는 겁니다. 그런데 이 진리가 없이는 우리의 지성도 우리의 의지도 맥이 풀리고 말아버립니다. 네.
네, 두 번째로 바울은 의의 흉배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염두에 두는 것은요, 이 로마 군인들의 흉배, 금속 가슴판을 이야기합니다. 이게 가슴판이라고 해서 가슴판뿐만 아니고 몸통 전체를 감싸는 흉배를 말하고 있습니다. 예. 다시 말해서 이 의의 흉배가 라고 했을 때 이 의가 무엇이냐, 우리 몸통을 감싸는데 이 의가 무엇이냐를 가르치는지를 우리가 정확히 판단을 해야 합니다. 근데 이 의가 성도들에게 전가된 것이냐 아니면 성도들이 스스로 행하는 의냐를 두고 논란이 있어 왔습니다. 굉장히 논란이 많았어요. 예. 그런데 거널이라는 학자가 이런 해석을 했습니다. 이 학자의 경우에는 여기 이 본문에서 언급된 의가 전가된 의가 아니라 분급된 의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성도들은 음악가의 손에 들린 악기 같은 피동적인 존재가 아니라 아버지의 손에 이끌린 살아있는 자녀로서 그 의를 이루는데 성령과 동역하는 적극적인 주체가 된다는 것이죠. 이런 적극적인 의의 열매들이 성도들에게 나타날 때 마귀는 공격할 무기를 쓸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의의 흉배라는 것이죠. 자, 세 번째로는 평안의 복음의 신입니다. 그리스도의 군사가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것으로 신을 신은 상태임을 말합니다. 예, 말씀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 역시 우리가 흔들림 없이 서기 위한 아주 필수적인 조건입니다. 필수적으로 갖추어야 할 조건입니다. 사도 바울은 여기에서 신발을 명사형으로 표현하지 않고 신발이 신겨진 상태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갖추고 있는 무장의 상태는 곧 평안의 복음으로 예비된 상태와 같음을 말합니다. 평안의 복음으로 예비된 상태. 사도 바울은 여기서 이사야서 52장 7절을 염두에 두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 재차 강조를 하는 것처럼 보이죠. 이 이사야서 52장 7절에서는 이 평화의 이 기쁜 소식의 선포를 초점을 두고 있는데, 이 선포보다는 이를 위해서 예비하신 것이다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명심하시고 읽으셔야 할 것입니다. 네. 이는 사도 바울이 이 전신갑주의 목적을 계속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서기 위함이라고 말한 것과 연관이 있습니다. 온 세상을 향해서 평화의 복음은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향해 서서 말할 수 있게 하는 가장 기초적인 준비라는 것이죠. 예. 건물이 올라가기 전에도 기초가 중요하듯 우리가 복음을 세상에 서서 말하기 위해서도 우리의 기초가 튼튼히 잡혀 있어야 되는데, 그 기초가 가장 기초적인 것이 바로 전신갑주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준비를 갖추고 세상의 이 거친 전장을 자유롭게 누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다음으로 네 번째 믿음의 방패입니다. 네. 사도 바울이 사용하는 이 방패라는 뜻은요, 문을 뜻하고 있습니다. 네, 문. 로마 군인들이 쓰는 방패 중에도 뭐 두 가지가 있는데 작고 둥근 방패가 있습니다. 예, 이거는 이게 기동성을 강조한 부대가 사용했던 것으로 보이고, 하지만 사도 바울이 여기서 가리키는 것은 이 문짝같이 생긴 큰 방패를 가리킵니다. 즉 방어에 특화된 병사들이 사용하는 방패, 예, 큰 넓적한 방패. 이 방패는 가죽을 여러 개를 덧대어서 만드는데요. 이것을 전투 전에 물에 흠뻑 적셔두면, 그리고 역청 기름을 흠뻑 먹인 불화살이 거기에 꽂히더라도, 예? 꽂히더라도 금방 불이 꺼집니다. 먹인 이 불화살이 불길을 초기에 잡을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 방패라는 것입니다.
이 성도들을 공격하는 이 악한 자들은 여러 가지 불화살들을 사용을 하는데, 그 중에는 의심, 두려움, 죄책감, 자조감, 분노, 낙심, 염려 등 여러 가지 불화살을 날립니다. 이런 것들에 맞아서 한번 마음에 불이 붙기 시작하면 우리 삶 전체에 걷잡을 수 없이 불길이 번져갑니다. 예, 이런 불화살들이 쉼없이 날아오는 이 현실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고 우리가 바꿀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예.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불길이 번지지 않도록 조기에 불을 끄는 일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예, 그 역할을 해주는 게 이 믿음의 방패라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을 의뢰하는 믿음만이 이 염려, 분노, 낙심 이런 것들에 대한 최상의 치료제입니다. 최상의 치료제. 다음으로 구원의 투구입니다. 구원의 투구는 여기에선 데살로니가 5장 8절에서는 구원의 소망의 투구로 표현이 됩니다. 네. 이 투구는 1차적으로는 머리를 보호하는 방어용 목적을 가지고 있을 뿐 아니라 이 투구는 이사야서 59장 17절의 배경에서 볼 때 승리의 상징 역할도 합니다. 예. 그래서 성도들이 원수 앞에서 자랑스럽게 구원의 투구를 쓰고 나설 수 있다라는 요 사실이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원수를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투구를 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분의 구원의 능력 안에 속한 자들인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성령의 검입니다. 유일하게 공격형 무기 성령의 검입니다. 네, 여기서 말하는 것은 로마 군인들이 흔히 사용했던 이 짧고 곧은 칼을 말합니다. 네, 이는 매우 다루기가 이게 쉬워요. 네, 다루기가 쉽고 공격용으로만 쓰이는 것이 아닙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훌륭한 방어 역할도 하는 것이 바로 이 칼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칼을 생각하면서 성령의 칼, 예, 성령이 주시는 칼을 생각하게 되고, 그것은 곧 성령이 동일한 기원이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바로 이 성령이 주시는 칼, 이라고 말합니다. 예. 그러니까 말씀 가운데서도 그런 게 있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다. 예. 여기 히브리서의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이 말씀의 칼로 무장을 할 때 우리는 모든 이로를 파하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파할 수 있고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가장 강력한 공격용 무기일 뿐 아니라 또한 가장 확실한 방어용 무기입니다. 네. 말씀으로 잘 무장한 사람은 사람의 궤변과 궤술, 간사한 유혹에 빠져서 모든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는 일을 피할 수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말씀의 칼은 사람들의 궤변 배후에 있는 마귀의 간계를 능히 물리칠 수 있도록 마련된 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더 이 모든 것을 종합적으로 우리가 잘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경우를 말합니다. 그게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 그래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다 말한 후에 이어서 이 기도를 언급한 것 자체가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물론 이 기도 자체를 전신갑주의 하나로 다루지는 않습니다만 이 전신갑주가 온전한 기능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이 기도입니다. 네. 전신갑주를 취하는 목적이 우리가 제대로 서기 위함인데, 우리가 서기 위해서는 우리 기도의 무릎을 꿇어야 한다는 것은, 예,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사실이죠. 근데 조금 서기 위함인데 꿇어야 한다라는 것은 이 좀 아이러니한 부분이지만 이게 하나님의 그 영적인 그런 목적 그리고 그 일하심 근데 뭐 우리 인간이 어떻게 바꿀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죠. 우리가 영적 전투에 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한 채 굳건히 설 수 있는 가장 확실한 길, 그렇죠? 예. 이 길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기도의 무릎을 꿇고 엎드리는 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사도 바울은 우리가 기도할 때 모든 기도와 간구로 무시로 성령 안에서 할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제목에는 여러 성도들을 위한 것과 바울 자신을 위한 것이 포함되는데, 이 부분에서 바울은 우리의 기도와 나아가서 우리의 영적 투쟁이 공동체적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우리가 홀로 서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함께 서서 싸우는 것이라는 것이죠. 우리 자신이 서는 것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성도들이 함께 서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네. 빌립보서 1장 27절에도 비슷한 용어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 복음의 대적자들과 맞서야 할 것과 또한 성도들이 함께 어깨를 겨루고 서야 할 것을 말하는 것을 미루어 보았을 때 딱 맞아떨어지는 내용이라 할 수 있죠. 마치 럭비 선수들이 스크럼, 방어 진영을 짜듯이 한쪽에 쏠리지 않도록 함께 힘을 맞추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 이 기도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예, 우리는 서로를 위해 기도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특히 사도 바울은 자신을 위해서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벌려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라고 19절에 기도해 줄 것을 부탁합니다. 예, 이는 바울이 실제로 하고 있는 일이기도 했습니다. 또 이 일 때문에 그가 현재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처지가 되어 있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현실적 처지가 그의 사역에 방해 요인이 되지 못했습니다. 자신이 끊임없이 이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 어느 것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이거든요. 이 말씀 안에 거할 때 그는 담대함과 자유함을 가지고 복음을 말할 수 있게 되는 것을 경험했거든요. 복음의 전도에서 바울의 말의 담대함은 자신 속에 있지 않습니다. 자신의 수사학적 기술이나 설득의 능력 등의 자신감의 원천이 되지 못합니다. 오직 그에게 맡겨진 바 복음의 비밀과 하나님의 말씀이 그의 자신감과 담대함의 원천이었습니다. 이 일을 행함이 바울 자신의 유익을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한 공동의 관심임을 알기에 그는 자신의 일을 성도들의 기도 제목으로 내어놓고 있는 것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이제 다음 주에 에베소서 마지막을 이렇게 피날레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